나싱 이어스틱 블루투스 이어폰. 독특한 디자인의 나싱이 만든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특별한 투명 케이스부터 돋보이는 이어폰으로 세련된 디자인에 가볍고 편안하게 설계된 제품이에요. 12.6mm의 자체 제작 대형 드라이버로 생생한 음질을 느낄 수 있고 half in-ear형 이어폰으로 착용 시 최적의 EQ 레벨과 손실된 저음을 보충해주는 bass lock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요. 3개의 고음질 마이크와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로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좋은 통화 음질도 제공합니다. 완충 시 7시간 연속으로 음악을 들을 수 있고 10분의 충전으로 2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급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에이넥 유니버설 배터리 용량 테스터. 마트에서 수십 개의 건전지를 구매하고 쓰다 보면 건전지를 다 쓴 건지 아닌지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렇다고 전력이 남아있는 건전지를 버리기도 애매하죠? 1.5V의 triple A 건전지부터 9V의 네모난 건전지와 수은전지 그리고 16340 배터리까지 남아있는 전력을 측정해주는 건전지 측정기입니다. 대용량의 D나 C타입 1.5V 배터리도 문제없이 측정해줄 수 있네요. 배터리가 필요 없고 원하는 건전지를 측정바에 물려주기만 하면 바로 남은 전력을 알 수 있어요. 위콤 금속 휴대폰 스탠드. 금속으로 만들어져 휴대폰이나 11인치 이하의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는 휴대폰 스탠드입니다. 길이와 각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고 무게가 제법 있는 원형의 베이스로 안정감 있게 제품을 거치할 수 있어요. 다른 가성비 스탠드와는 다르게 200mm까지 높이를 조절할 수 있고 360도로 자유롭게 각도도 조절할 수 있어요. 큰 헤드로 11인치 이하의 태블릿은 자유롭게 거치할 수 있습니다. HGFRT 18.5인치 휴대용 모니터. 휴대용 모니터는 대부분 16인치 이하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18.5인치를 가지고 있어 더욱 커진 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서브 모니터입니다. 100Hz 주사율과 full HD 해상도의 표준 컬러를 나타내는 100%의 sRGB로 풍부한 색감도 가지고 있어요. 모니터 뒷면에 180도로 움직이는 넓은 스탠드가 자체 내장되어 있어 손쉽게 거치할 수도 있네요. 다양한 컨트롤 기능과 확장 포트 옵션 그리고 스테레오 스피커가 장착되었고 표준 VESA hole이 있어 모니터 arm에 물려서 서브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 미지아 T300 전동 칫솔. 이 제품은 샤오미 베스트셀러 가성비 전동 칫솔인 T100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FDA의 규정을 통과한 플라스틱을 사용한 칫솔모가 사용되고 분당 31,000번 진동하는 자기부상 모터가 저소음의 부드러운 칫솔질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저소음의 표준 모드와 소프트 모드의 2단계 모드를 지원합니다. 칫솔모는 강모의 양이 40% 늘고 메모리 기능이 있어 칫솔모가 잘 변형되지 않아요. 구강은 4구역으로 이루어져 있고 보통 2분 동안 이 4구역을 칫솔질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 이 제품은 30초마다 구역을 바꿀 수 있게 진동으로 알려줍니다. 한번 충전하면 최대 25일을 사용할 수 있고 IPX7의 방수 등급으로 물에 강합니다.
위컴 40W 고속 충전기 한국 플러그. 이 제품은 두 개의 C타입 포트를 가지고 있고 GaN 기술로 최대 40W의 PD 충전이 가능한 충전기입니다. 특히 일반 충전기보다 30% 더 작고 가벼운 제품으로 콘센트 주변의 면적을 적게 차지하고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기도 편리한 제품이에요. 발열을 줄이고 안전한 충전이 가능하도록 디자인되어 있어요. ABS와 PC 소재로 내구성이 좋고 다크한 디자인도 좋은 제품이네요. 별하늘 프로젝터 우주 비행사 버전. 멋진 밤하늘과 별들을 거실이나 방에서 보고 싶으신가요? 이 제품은 무미건조한 실내를 멋진 밤하늘로 만들어주는 별하늘 레이저 프로젝터의 우주 비행사 버전입니다. 오리지널 별하늘 프로젝터는 오른쪽 위 링크를 클릭해서 제가 예전에 리뷰한 영상의 두 번째 제품을 참조하세요. 편안하고 로맨틱하며 화려한 분위기의 별이 빛나는 채광을 원격 제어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8개의 추가적인 오로라 이펙트를 리모컨으로 자유롭게 조절하고 조명 모드를 변경할 수 있고 우주비행사의 목으로 조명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더 좋은 제품이네요. 아이들에게 우주의 아름다움과 신비감을 물씬 느끼게 할 수 있는 제품으로 손색이 없어요. HL팩 3.5인치 Type-C 보조 모니터. 이 제품은 3.5인치의 320, 480의 해상도를 지원하는 스트림 모니터로 Type-C로 연결되어 HDMI 커넥션이 필요 없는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은 주로 작업 시 항상 띄워놓고 현황을 확인하는 용도로 쓰게 돼요. 특히 복잡한 장비 근처에 놓으면 유용하면서도 쿨하게 보이기도 해서 수요가 좀 있는 편입니다. IPS 패널의 튼튼한 메탈 프레임으로 만들어지고 8mm 두께로 얇고 가볍습니다. PC의 상태 체크 모니터나 각종 주파수 확인용으로 쓰이면 좋을 것 같은 제품이네요. 이세이저 초고속 고용량 보조 배터리. 이 제품은 65W의 초고속 충전과 15,000mAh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13인치 맥북 프로를 1시간 반이면 완충할 수 있고 여러 충전 프로토콜이 적용되어 아이폰과 갤럭시폰을 거의 최대 속도로 충전할 수 있어요. 하나의 C타입 포트로 기기 충전과 보조 배터리 충전을 번갈아가며 모두 할 수 있고 보조 배터리를 60W로 고속 충전할 수 있어요. 더불어 최대 3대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서 좋네요. LED가 아닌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능에 비해 작은 크기로 휴대성도 좋습니다. 베이서스 태블릿 휴대폰 스탠드. 광범위한 지지를 받고 있는 베이서스의 베스트셀러 태블릿 휴대폰 스탠드입니다. 알루미늄 소재의 10kg의 무게를 견디는 스탠드로 제법 무게가 나가는 태블릿도 가뿐하게 놓을 수 있는 튼튼한 이음새를 가지고 있고 여러 부분이 미끄럼 방지 실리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최대 220mm의 높이의 3개의 관절로 다양한 각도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도록 구조화되어 있어요. 특히 아랫부분은 알루미늄, 철, 미끄럼 방지 실리콘으로 무게감 있고 견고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접을 수 있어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기도 편한 제품이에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안녕!